꿈과 희망을 주는 위인들 제1권 주군을 위해 목숨 바친 신숭겸 장군. 글 신팔균, 신민균. 제1장 팔공산 공산 전투. 고려 태조 10년 10월 공산 전투가 벌어졌다. 이 전투는 대구 팔공산에서 후백제 견훤과 고려 왕건 사이에서 벌어진 큰 싸움이었다. 공산 동수 전투라고도 하는데 공산은 지금의 팔공산이고 동수는 지금의 지묘동이다. 당시 고려와 후백제는 별다른 충돌 없이 평화롭게 지냈다. 그러나 926년 9월 후백제 임금 견훤이 고려 금품성, 지금의 문경시 산북면 근암리를 공격하면서 전쟁이 시작되었다. 그 후 고려와 후백제는 여러 차례 충돌했다. 이 상황에서 신라는 고려를 지지했다. 이는 신라의 무관 출신인 견훤이 반란을 일으켜 스스로 나라를 세운 역적으로 몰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견훤은 늘 신라에 불만을 품고 있었다. 927년 8월 견훤은 마침내 신라를 정벌하려고 군사를 이끌고 신라 근암성, 지금의 문경시와 고을부, 지금의 영천시를 공격해 함락시키고 수도 금성, 지금의 경주로 진군했다. 위기를 느낀 신라 경애왕은 왕건에게 구원을 요청했다. 그러자 왕건은 9월 초에 시중공손에게 1만 명의 군사를 주어 신라로 원군을 보냈다. 그러나 고려군이 신라 도착하기도 전에 견훤이 이끄는 후백제군이 경주를 침공했다. 이때 신라 제55대 경애왕은 왕비, 종친, 신하, 궁녀들과 포석정에 나아가 술과 음식을 차려놓고 즐겁게 놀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적군이 쳐들어왔다는 소식을 들었다. 뭐라? 견훤이 군대를 이끌고 들어왔다고? 그렇사옵니다. 어서 피하시옵소서. 매우 급작스러운 상황에 경애왕은 어쩔 줄 몰라 했다. 경애왕은 왕비와 함께 달아나서 성 남쪽 별궁에 숨어 있었다.
함께 놀던 신하들과 궁녀, 악공들은 모두 붙잡혔다. 견훤이 군사들에게 말했다. 마음대로 약탈해도 좋다. 와! 군사들은 이곳저곳에서 보배와 병기 등을 약탈했다. 견훤은 매우 흡족했다. 왕궁으로 들어가 앉은 그가 부하 장군들에게 명했다. 여봐라! 도망친 임금을 찾아오너라. 네, 명을 받들겠나이다. 부하 장군들에게 잡혀온 경애왕은 온갖 협박에 시달리다가 자살하고 말았다. 이에 견훤은 경애왕의 외사촌 아우인 김부, 경순왕을 새 임금으로 앉혔다. 왕건은 견훤의 경주 침략 소식을 듣고 크게 분노했다. 우선 사신을 보내 위로하며 경애왕을 위해 제사를 지내게 했다. 그리고 왕건은 직접 정예 기병과 군사 5천을 이끌고 경주로 향했다. 그때 견훤은 약탈한 보배와 병기, 잡은 포로 등을 챙겨 이미 경주에서 퇴각해 돌아가고 있었다. 그러자 왕건은 공산무주, 지금의 대구 팔공산에 진을 쳤다. 여기가 지금의 동화사이다. 왕건이 부하 장수들에게 말했다. 견훤은 반드시 이 길을 지나 돌아갈 것이요. 여기서 기다려 견훤을 칠 것이니 준비 철저히 하시오. 왕건이 이렇게 확신한 이유는 동화사와 파계사가 모두 견훤 세력과 밀착되어 있는 진표율종, 즉 백제계 법상종에 속한 사찰로 신라 영토 내에 견훤 세력의 근거지였기 때문이다. 진표는 경덕왕 때 유가론과 유식론을 중심 교학으로 해서 영구 체계화한 법상종을 금산사에서 개종했다. 승려가 지켜야 하는 계율을 중시하는 것을 율종 혹은 계율종이라 한다. 또한 법상종이란 제법의 성상을 분별하는 종이란 뜻으로 오위 백법을 세워 아뢰 야식을 근본으로 하기 때문에 유식종이라고도 한다. 유가종 또는 자은종이라고도 불리었다.
왕건이 이끄는 고려군은 공산 동수 길목에 매복했다. 마침내 견훤의 후백제군이 나타났다. 지금이다! 공격! 공격하라! 고려군의 기습으로 진열이 흩어진 후백제군은 갈팡질팡했다. 그러나 워낙 병력수가 많은 후백제군은 점차 수습되면서 형세가 역전되기 시작했다. 도리어 왕건과 고려군은 후백제군의 공격에 밀려 포위당하고 말았던 것이다. 태조 왕건과 장수들은 후백제의 포위망을 뚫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웠으나 허사였다. 왕건은 일생에서 가장 중요한 위기에 처했다. 아, 전세가 아주 급박해졌다. 후백제군에게 완전히 포위되어 빠져나갈 방법이 없구나. 이를 어찌한단 말인가. 신숭겸은 중얼거리면서 헤쳐나갈 방법을 생각했다. 이를 어쩐다. 아, 그렇다. 주군을 위해 내 목숨을 바치는 것뿐 다른 방법은 없다. 이렇게 중얼거리는 신숭겸 눈에서 불이 번쩍 일었다. 소장은 폐하와 얼굴이 비슷하옵니다. 그러하오니 소장이 폐하의 갑옷을 입고 나가 싸우는 동안 여기에서 벗어나시옵소서. 신숭겸이 나서서 왕건에게 자신의 뜻을 따르라고 간곡하게 청했다. 왕건은 달리 방법이 없어 눈물을 흘리며 허락하고 말았다. 신숭겸은 왕건의 목숨을 구하려 스스로 나서 임금의 갑옷을 입고 임금이 타는 수레에 올라 군사들을 지휘했다. 공격하라! 신숭겸 장군은 김락 장군과 함께 견훤의 후백제군 쪽으로 과감하게 돌진해 격렬하게 전투를 벌였다.
꿈과 희망을 주는 위인들 제1권 주군을 위해 목숨 바친 신숭겸 장군. 글 신팔균, 신민균. 제1장 팔공산 공산전투 2부. 이 틈을 타서 왕건은 후백제군 수중을 벗어나 개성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고려 임금이다! 쏴라! 쏴! 후백제군들이 쏜 수많은 화살들이 날아왔다. 신숭겸과 김락은 후백제군에 의해 장렬하게 전사했다. 이어 전의갑, 전이갑 형제도 싸우다가 죽고 말았다. 이때 왕건의 갑옷을 입은 신숭겸은 임금의 수레가 아니라 임금의 백마를 타고 적진으로 돌진하다 화살에 맞아 전사했고, 김락은 왕건을 자신의 말에 태우고 가다가 화살에 맞아 죽었다는 설도 있다. 견훤의 후백제군은 신숭겸 장군을 태조 왕건으로 잘못 알고 그 목을 베어 머리를 창에 꿰었다. 그리고 높이 들고 외쳤다. 우리가 고려 임금 왕건을 죽였다. 와! 후백제군들이 소리쳤다. 이러는 동안 포위했던 후백제군의 경계망과 긴장이 풀렸다. 왕건은 간신히 탈출해 목숨을 건졌다. 그러나 신숭겸과 김락을 포함해 8명의 장수를 잃었고 5천 군사 중 약 4,930명이 전사했으며 불과 70여 명만이 살아 돌아오는 참패를 당했다. 이 전투에서 가까스로 왕건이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것은 신숭겸의 지략과 충심 덕분이었다.
또한 이곳의 마을 이름이 지묘동인 것도 신숭겸 장군의 지혜가 교묘했다는 데서 유래하고 있다. 한편 견훤은 승세를 타고 곧이어 대목군과 칠곡군, 약목면 등을 빼앗았으며 고려군이 양식으로 쓰던 곡식을 빼앗아 불살라 버렸다. 후백제군은 신숭겸의 머리를 견훤에게 가져갔다. 아니다! 그건 왕건의 머리가 아니다! 견훤은 무척 노여워했으나 이미 끝난 일이었다. 신숭겸과 김낙 장군이 자기 대신 죽었다는 것을 안 왕건은 슬퍼하며 눈물을 흘렸다. 아, 미안하고 애석하도다. 위기를 모면한 태조 왕건이 본진에 돌아와서 곧 신숭겸의 시신을 찾았으나 머리가 없어 분간할 수가 없었다. 그때 유금필이 말했다. 신장군은 왼쪽 발 아래 사마귀 같기도 하고 검은 콩알 같은 무늬가 있는데 이것이 북두칠성과 같사옵니다. 이 시신이 그러하오니 신장군이 틀림없사옵니다. 왕건은 이렇게 목숨을 바쳐 자신을 구해낸 신숭겸의 시신을 찾아내어 통곡했다. 신숭겸의 시신을 찾은 태조 왕건은 목수에게 명해 후백제군이 가져간 머리와 얼굴을 황금으로 만들어 붙이자 마치 살아있을 때 모습과 같았다. 조정에 나아가 하례할 때 입는 예복인 조복을 갖추어 자리에 앉혔다. 그리고 태조가 직접 제례를 거행하고 통곡했다. 또한 유사에게 명해 장지를 광해주 소양강 비방동에 예를 갖추어 장례를 치르고 봉분을 3개 만들어 태조 묘정에 배양했다. 황금으로 만들어 붙인 신숭겸 장군의 머리가 도굴당하지 않게 하려고 묘는 하나인데 봉분을 3개 만들었다고 전해진다. 지금도 이 묘에는 봉분 3개가 나란히 있다.
묘역에는 신도비와 묘비가 서 있다. 신도비는 임금이나 고관 등의 평생 업적을 기리기 위해 무덤의 동남쪽 큰 길가에 세운 비이다. 이때 왕건은 비방동의 땅 9,000보와 이산의 땅 9,000보를 하사했다. 그리고 묘지기 군사인 수묘군 30호를 두고 원당을 세워 명복을 빌게 했다. 그리고 벽상 호기위 태사 개국공 삼중대광 의경익대 광위이보 지절 저정공신에 추공하고 장절이라는 시호를 내렸다. 신숭겸이 묻힌 비방동은 지금의 춘천시 서면 방동리인데 도선대사가 태조 왕건의 묘터로 정한 명당이다. 그런데 왕건은 이를 자신을 위해 목숨을 바친 신숭겸에게 내준 것이다. 고려 태사 개국공신 장절공 신숭겸 장군 묘역은 춘천 박사마을로 유명한 서면에 있으며 풍수지리학의 묘터로도 유명하다. 이 묘역은 우리나라 4대 명당지의 하나로 손꼽히는 곳으로 울창한 소나무가 좌우에 도열하고 있는 듯하다. 이곳에는 묘역을 비롯한 영정각, 신도비각, 기념관, 재실 등이 배치되어 있다. 음력 3월 3일과 9월 9일에 향사한다. 왕건은 그들을 위한 팔관회를 열어 넋을 위로했다. 팔관회는 통일신라 고려 때 중경과 서경에서 토덕신에게 제사를 지내던 의식이다. 또한 1120년 예종 15년에 신숭겸과 김낙 장군을 추모하는 향가, 도이장가를 지어 찬양케 했다. 현재 곡성의 덕양서원과 용산재, 대구의 표충사, 춘천의 도포서원, 평산의 태백산 성사 등에 배향되고 있다.
그리고 신숭겸이 전사한 자리에 순절단을 모시고 그의 아들 보장에게 원윤이라는 벼슬을 내려 지묘사를 창건하고 명복을 빌었다. 지묘사는 지금의 대구광역시 동구 지묘동에 있다. 이곳에서 신숭겸과 김락, 전의갑, 전이갑 등 장수 8명이 전사해 고려 태조 왕건이 지명을 공산에서 팔공산으로 바꾸었다는 설이 있다. 대구광역시에는 아직도 파군재, 독좌암, 왕산, 안심, 해안, 반야월, 백안, 연경, 살래 등의 많은 지명이 남아있어 당시의 격전지임을 알 수 있다. 이때 신숭겸 장군의 지략과 죽음이 아니었다면 포위는 풀리지 않았을 것이요. 포위가 풀리지 않았다면 왕건도 목숨을 건지지 못했을 것이다. 이에 기세를 가다듬은 고려 태조 왕건이 후삼국을 통일하고 그 후손이 500년 왕업을 이어받게 한 것은 신숭겸의 충절의 공이 있었기 때문이다.